자, 맞서보죠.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.
피워보지.
뭐야, <clears throat> 화이팅이다.
피워보지. 피어나라.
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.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.
파도가 밀려올 것만 같은 그런 냄새가 나요.
피워보지. 이 스며들 듯한 비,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.
오, 아, 이런. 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.
피어나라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 바로 두드려 패.
피어나라. 피워보지. 피어나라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피어나라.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적확한 한압이었소. 개화하였구려. 이 순간을 어딘가에 담고 싶군.